38년 동안 단 2달만 쉬고 달렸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죠? 피곤하다는 몸의 신호를 무시한 채 내일을 위해 오늘을 전부 갈아 넣고 있진 않나요? 여기 그렇게 달리다 멈춰선 분이 있습니다. 박미선님은 녹화 중에 조는 극도의 피로감이 몸이 보낸 사인이었다고 말합니다.
죽을 것 같은 항암 치료. 목소리가 안 나오고 손발의 감각이 사라지고 온몸이 무너져 내리는 고통. 암은 그녀에게서 많은 것을 빼앗아갔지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가르쳤습니다. 이제 계획하지 않고 살려고 합니다. 물 흐르듯이 쉬기도 하면서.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사인을 무시하지 마세요. 당신은 오늘 잠시 쉬어가도 괜찮습니다.